직장인 김모 씨, 얼마 전 그녀의 아버지는 보이스피싱을 당했습니다.
네, 이거 말고 처음에 이렇게 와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와요. 승인번호를 위해서 지금 전송이 됐으니 승인번호를 불러달라고 하면 당연히 내용을 잘 안 읽고 이 승인번호만 부르는 게 대다수잖아요. 저래도 그럴 것 같아요. 부르고 나면 두 번째 이 문자가 와요. 취소 처리가 됐다. 그러고 나서 이제 취소되신 줄 알고 있었는데 이틀 후 핸드폰 요금을 확인했는데 이제 다날이라는 곳에서 소액결제 25만 원 승인된 게 확인이 됐어요. 문의를 해보니 넥슨에서 사용이 됐고 이미 승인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한 소액결제 피해 사이트에서는 넥슨과 관련된 보이스피싱 피해 사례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또한 취재 도중 제작진에게도 보이스피싱 문자가 날아왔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고객님, 저희 쪽에서 확인하신 거네요.
네.
네, 숨기신 온라인 게임 쪽에서 네, 25만 원 충전 완료되었다고 나왔는데요.
네. 예, 지금요? 무슨 게임도 안 하는데 무슨 25만 원 충전이 돼요? 그래서요.
네, 그러면 저희 쪽에서 취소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면 지금 숫자 6자리로 된 본인 확인 인증번호를 보내드렸습니다.
네.
확인해 주세요.
여보세요. 이거 스팸이죠?
네?
승인번호 누르면 25만 원 나가는 거죠?
나가는 건 아니에요, 고객님.
저기요, 제가 저기 SK텔레콤에 확인하고 전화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와도 놀라서 전화했을 것 같아요. 문자도 너무 교묘하게 잘 보냈고요, 진짜. 그리고 금액이 일단은 뭐 소액이라고 하지만 25만 원의 금액이 한꺼번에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놀라서 전화를 하죠.
좀 더 정확한 피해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 경찰청의 지능범죄 수사과를 찾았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아마 노인들이 많이 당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저희가 2010년도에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로는 40, 50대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예, 약 60%를 차지하고 있고 그 이후로 20대하고 70대가 최근 들어서는 점점 더 오히려 연령이 고르게 분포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고
2000년대 후반 국세청 사칭 사건으로 시작된 보이스피싱 범죄, 정부의 적극적인 수사로 감소 추세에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에는 쿠폰, 문자, SNS 등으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고 악성 코드를 이용한 방법까지 새로운 범죄 수법으로 점점 진화되고 있습니다.
만여 명 정도 검거를 했습니다. 실제로 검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런데 이 같은 수법은 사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이제 해외에 만약에 본법이 있다면은 본범은 하부 조직원을 계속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잡아도 잡아도 사실은 끝이 없긴 하죠.
이번 넥슨 사건 피해자들 중에는 홈페이지에 가입돼 있지도 않았고 심지어 게임 이름조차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피해를 당했을까요? 현재 경찰은 2011년 넥슨의 개인정보 유출도 고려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개인정보 유출이 보이스피싱 사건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끼쳤을까요?
지표도 처음에 너 도대체 개인정보 유출돼가지고 그럼 무슨 피해 입었니 하면 뭐 프라이버시 침해당했다. 이거 외에는 당장은 없거든. 그러니까 법원이 10만 원 물어주는 거조차도 허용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조금 지나면 거기에 보면 이제 전화번호, 이메일, 그죠? 예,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뭐 금융결제 계좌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그것들이 결합돼 가지고 2차적, 3차적 피해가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보이스피싱을 당한 다수의 피해자들. 그러나 개인이 해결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네, 통신사에 전화를 해서 지금 그거 우리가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취소를 하고 싶다. 그랬더니 자기네들은 취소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넥슨 아니면 단말에서 취소는 가능하다고.
그렇다면 넥슨의 입장은 어떨까요? 직접 통화를 시도해봤습니다.
이동통신회사, 결제대행업체, 그리고 넥슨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정상적인 경우 유저가 저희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 나 소액 결제 3만 원 하겠다라고 클릭을 합니다. 그럼 결제 팝업창이 뜹니다. 결제 팝업창은 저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 결제 팝업창은 저희가 결제 대행업체에 어떠한 유저가 결제를 하려고 하니 이거를 이제 대행해주세요라고 넘기는 순간부터 이미 그때부터 저희 손을 떠납니다.
통신사의 입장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소액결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SK텔레콤의 과금이 아니라 과금을 하는 어떤 대행사인 부분인 거기 때문에 일단 저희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금 자체를 저희가 어떤 임의로 취소라든지 처리는 어려운 거는 맞지만.
마지막으로 결제 대행업체의 입장은 어떨까요?
네, 죄송하지만 저희 쪽에서는 지금 취소가 어려우신 걸로 확인되시고요. 해당 제가 넥슨 쪽 연락처 안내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문자 가로채기에 의해서 지금 당한 건데 이것에 의해서 본인들 일종의 피싱이거든요. 그 피싱 사건에 대해서는 본인의 과실이 크긴 크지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서는 이거에서 본인이 전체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가, 그런 점에서는 또 우리 전자금융거래법상에서 여러 가지 거래, 결제, 거래하고 관련해서는 금융기관도 일정 부분 책임을 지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따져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개인의 경제적 피해는 소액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피해 금액이 광범위한 만큼 정부 및 기업 차원의 보완 대책 마련이 시급한 현실입니다. 채널 IT 송지연이었습니다.
25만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제 핸드폰으로 25만 원이 결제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죠?
네네. 네, 고객님께서 지금 취소 처리하시려면 다시 한번 고객 확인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아,
고객님 지금 휴대폰으로 인증번호를 보내드렸습니다. 숫자를 불러주시면 바로 취소 처리해드리겠습니다.
665326번이요.
네, 바로 취소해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정말 눈 뜨고 코 베가는 세상이네요.
와.
이건 뭐 서로 책임 떠넘기니까 이거 소비자만 억울하게 생겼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또 이뿐만 아니라 다른 사기 수법도 있다고요?
네, 대표적인 수법으로는 지난 10일 안랩이 발표한 체스트라는 수법이 있습니다.
네.
이 체스트는 기존 악성 코드보다 한 단계 더 진보된 형태인데요. 이미 유출된 개인정보를 이용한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즉, 저장된 주민등록번호와 매칭해 소액 결제를 시도하는 방식으로 이 사용자들은 청구서를 받은 후에야 피해 사실을 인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인증번호를 중간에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게.
네, 그렇죠.
와, 그럼 뾰족한 대책은 없는 건가요?
네, 우선 수상한 메시지를 받으면 그 해당 URL을 클릭하거나 070으로 시작되는 번호로 전화를 걸지 말아야 합니다. 또 누구에게도 승인번호를 유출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예, 함부로 클릭하면 안 되고 승인 번호도 절대 불러주면 안 되겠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미 결제가 돼버린 경우란 말이에요. 이 피해는 누가 보상해주게 되나요?
네, 이미 결제가 됐을 때는 그 소비자보호원이나 금융감독원 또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신고해서 피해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또 2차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요, 그 소액결제 전화를 해서 한도를 0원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네. 아, 설정할 수가 있네요.
네.
예, 피해 신고는 이제 소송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사실 경찰은 단순히 사기범을 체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네.
그래서 그 소송 절차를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데요.
네.
하지만 개인적으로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그 시간과 돈이 많이 들 뿐더러 그 신고 절차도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려운 측면이 많습니다.
네. 아, 예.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집단 소송 제도가 매우 잘 발달되어 있는데요.
그렇겠네요.
예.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아 지금은 보상을 받기가 힘듭니다.
아.
앞으로 좀 마련이 서서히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넥슨 사기 사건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인 건가요?
네, 현재 그 서울 성북경찰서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2011년 11월 넥슨에서 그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있었는데요.
네.
경찰서는 지금 그 부분과 연계됐을 가능성도 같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수사 결과는 지켜봐야겠죠.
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 그 보안의식을 갖는 일이겠죠. 함부로 이렇게 뭐 클릭하거나 파일 열거나 번호 불러주는 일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심층 취재해 주신 송지영 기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